그 다음에 천부경이 뭐 위선이 어떠냐 하는 말들이 있는데, 천부경이 언제 성립되었는지, 그걸 한번 일단 논해 볼게요. 언제 성립됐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다른 자료를 인용할 것 없이 천부경의 자체 내용으로 봐서 이게 언제쯤 생겼을 것이라고 대충 가늠은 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모든 우주 삼라만상을 생겨나게 하는, 또 그리로 돌아가게 하는 그 근원적인 존재를 한, 본, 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뿐, 그게 존칭 의미가 전혀 붙지를 않아요. 한님, 본님, 알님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우리 조상들은. 존칭 의미를 안 붙였다는 것은 숭배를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 본, 알, 할 그 시대는 절대적 존재, 절대자 또는 조물주를 숭배하던 시대가 아닌 시대인 거예요. 숭배가 생기기 전. 숭배는 뭐냐 하면 그 절대적 존재를 나와 다른 존재라고 생각하면 숭배가 되죠. 나는 미약한 미미한 존재고 그분들은 전지전능한 존재이고 당연히 알님, 한님, 본님 이렇게 될 텐데, 존칭 의미가 안 붙는다는 얘기는 숭배한다는 생각 자체가 아예 없는 존재. 그럼 뭐냐? 그게 나와 우리 아니니까. 그것이 바로 나니까. 그럼 진리 자체를 그대로 인식했다는 거죠. 숭배는 진리가 퇴보하면서 생깁니다. 나와 대상이 둘로 나눠져 버리면 이것은 진리가 될 수가 없거든요. 대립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천부경의 한님, 본님이라는 님자가 존칭 의미로 표현된 글이 한 글자도 없다는 얘기는 그렇게 진리가 숭배의 대상으로 나눠지기 전에 그때 생긴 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퇴보하기 이전에 생긴 글이다. 그러면 하느님하고 부를 때는 이미 퇴보한 때입니다. 나와 그 절대자가 둘이 아닌데 본체 작용 현상이 전부 하나라고 그러지. 하나라고 철저하게 가르치는 게 천부경입니다. 근데 그걸 나누어져야 내가 숭배를 하지. 숭배하는 자와 숭배받는 대상이 분리되니까. 그럼 그건 진리의 시대가 아닙니다. 그건 퇴보한 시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퇴보하님 숭배 문화가 생기기 전에 생겼다. 천부경과 아리랑은. 그리고 그게 숭배 문화가 생기기 전, 하느님을 숭배하기 이전의 시대니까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그리고 그 숭배의 흔적으로서 지금까지 인류 고고학이 발견한 흔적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이 터키 괴테클리 테베 언덕에서 발견된 12,000년 전의 신전입니다. 여인을 모시는 신전이 발견된 게 연대 측정이 12,000년 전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동양에서는 요하 지역의 그 홍산문화 유적지에서 또 신전이 발견됐는데 그건 7,000년 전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러면 천부경이나 아리랑은 숭배 문화가 생기기 이전에 벌써 있었던 글이기 때문에 최소 12,000년 이전으로 거슬러 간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한번 판단을 해봤고요. 그 인류학자들이나 그 지구학자들이 중앙아시아에서 현생 인류가 생겨나가지고 베링해협을 건너서 남북미 대륙으로 갔다고 하는데, 거기에는 대부분의 학자들이 동의하는데, 그 시기가 15,000년 전에 한번 집단 이주를 했고, 6,000년 전에 집단 이주했고, 4,000년 전에 집단 이주했고, 세 번에 걸쳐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동할 때 불렀던 노래가 아리랑이라고 보면은, 아리랑은 12,000, 15,000년 이전에 이미 있었던 노래다. 천부경이나 아리랑이나 비슷한 지금 진리를 표현하고 있으니까 12,000년, 15,000년 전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비 사막의 한복판에 카라코토라는 그 폐허 지하에서 18,000년 전의 두 여인상이 발굴되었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날 사찰에서 볼 수 있는 관세음보살 등의 보살상과 똑같은 데 생긴 게, 이걸 이제 그 부도지를 좀 아는 분들은 마고의 두 딸 궁희와 소희가 나오거든요. 그 궁희와 소희상이라고 짐작을 하는데, 어쨌든 이건 숭배 문화의 흔적이기 때문에 천부경 성립 시기는 그렇다면 18,000년 이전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그리고 앞에서 그 곤지곤지를 가르쳤던 권임금이 가르친 진리가 곤도입니다. 곤도. 그 곤도의 내용이 지금까지 전해져 오는데, 그 권도의 내용도, 권도에서 가르치는 그 권이라는 의미도 보면은 천부경에서 가르치는 한의 의미하고 같거든요. 그 권임금이 35,000년의 인물이라 하니까 그렇다면 천부경의 한도 35,000년 이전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의미고, 어쨌든 그 밑에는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는데, 하여튼 최하 12,000년에서 최고 7만 년 그 사이에 천부경이 만들어졌다. 조금 더 연구를 해가지고 조금 더 정확하게 다음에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